믿음의 가치관으로 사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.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. 로마서 십이 장 이 절. 사랑의 하나님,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 언제나 예수님이 최고의 가치가 되게 하시고 언제나 믿음이 최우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보이는 세상 속에 살고 있을지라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가치관을 붙들게 하시고 악하고 음란한 이 세대를 따라가지 않도록 저들의 생각과 마음과 의지를 성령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하나님 선하신 목적에 합당하게 귀하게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와 우리 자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